중흥건설의 총수 이 세 승계 지원 의혹에 대해 검찰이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중흥건설을 고발한 사건의 후속 조치로 광주지방검찰청 반부패 강력수사부의 사건이 배당되어 관련 자료 분석에 들어갔다고 오마이뉴스가 보도했습니다. 법조계에서는 이번 수사가 정창선 회장 등 총수 일가를 겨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서 공정위는 중흥그룹의 총수 이 세 회사 부당 지원 등 공정거래법 위반 혐의로 과징금 백팔십억 원을 부과하고 중흥건설 법인을 고발하기로 결정한 바 있습니다. 공정위는 중흥건설의 공짜 보증으로 인해 총수 이 세 회사인 중흥토건이 이천십오 년부터 올해 이월까지 대규모 건설 사업을 통해 일조 원이 넘는 이익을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정작 총수 일가는 연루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고발 대상에서 제외되어 이 부분에 대한 의혹 역시 검찰이 들여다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검찰이 총수 일가를 직접 수사하기 위해서는 공정위의 추가 고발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중흥건설은 정창선 회장이 지분 칠십육 점 칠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중흥토건은 정 회장의 아들인 정원주 부회장이 지분 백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공정위 조사 결과 중흥건설의 부당 지원 과정에서 정원주 부회장은 지분 가치 상승은 물론 배당금 육백오십억 원과 급여 오십일억 원을 챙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공정위는 이러한 지원 행위가 중흥건설이라는 기업 집단 지배구조를 이 세 회사인 중흥토건 중심으로 재편하는 경영권 승계 계획의 일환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판단했습니다.